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고예림, 김희진, 이나연, 어나이 선수가 전위 사 번 자리고요. 김수지, 백목화, 박상미 수비 전문 선수입니다. 현대건설은 양효진, 이다영, 마야 선수가 전위 삼 번에 출발하고요. 정지윤, 황연주, 김주향 선수가 대신 나오네요.
네.
김연견 수비 전문 선수입니다. 현대건설 양효진의 서브로 두 팀의 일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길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이나연, 자, 왼쪽 스파이크 어렵게 받아올립니다. 자, 마야의 첫 공격인데요.
음.
블락아웃 득점이에요.
네.
이 대 이 동점. 서브 득점!
어, 서브. 네.
김희진의 서브 득점이 터지면서 분위기를 뺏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짧게 가죠.
짧은 목적 서브. 마야 스파이크! 밀어내지를 못했습니다. 이나연 선택. 어나이의 공격인데요. 득점이에요. 집중력이 돋보였던 그런 수비가 나왔습니다. 백목화가 빈자리를 노립니다. 이다영 가운데 후위 득점.
어.
주특기예요.
그렇네요.
십이 대 육. 왼쪽 공격이 잘 터지지 않고 있고요. 자, 타점이 좀 높았습니다. 반격기회는 현대건설 블로킹!
아하, 김희진 선수.
김혜진!
블로킹에 욕심을 내는 선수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블로킹이 한번 마음을 먹고 뜨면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팔 대 십오입니다. 김주향 서브. 고예림 선수가 잘 틀어 막았고요. 자, 반대편 준비가 좋았습니다. 이번엔 왼쪽에 마야 스파이크! 터치아웃을 만듭니다. 십칠 대 십입니다.
리시브 됐고요.
자, 돌아갈 수 있나요? 다시 한번 마야를 봅니까? 자, 길게 때린 볼. 반격기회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오픈!
아하하.
마야 못 맞고 터치아웃 됐습니다.
그렇죠.
상위권을 상대하기 위해선 결국 삼각편대가 잘 활용되어야 되는데요. 이나연 오픈 터치아웃 됐습니다. 어나이를 막지 못하면 오늘 경기 좀 어려워져요.
오늘 네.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넘겨줘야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백목화 김연견이 힘들게 받았는데요. 다시 한번 바운드. 자, 사이드 쪽에 한번 뚫어줄까요?
수비됐죠?
마지막에는 삼 단 넘기고 있는 박상미. 그대로 왼쪽 믿어봅니다. 자, 직선 쪽을 틀어막고 있는 백목화. 지금은 가운데인가요? 오른쪽인가요? 가운데 득점.
하하, 네.
확실히 믿는 쪽은 양효진 쪽인데요.
그렇죠.
자, 확실하지 않았고요. 리시브는 좋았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마야의 공격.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현대건설. 자, 길게 뽑아주고 있는데요. 어나이 이나연 선수가 올립니다. 자, 가운데와 왼쪽.
양효진 쪽을 봐야겠죠?
하지만 블로킹 바운드 됐습니다. 이번 공격이 중요하겠네요. 반격변은 현대건설 마야 스파이크.
다이빙 디그됐습니다.
수비됐어요.
그리고 블로킹입니다. 블로킹 득점.
아하. 이 지금 현대건설의 높은 블로킹이 좀 장점을 발휘한 것 같고요.
네, 이십사 대 이십이. 지금 서브도 들어왔는데요. 한 번 더 추격할 수 있나요? 자, 받아올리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블로킹입니다. 블로킹 득점.
아하. 확실히 블로킹에 소질이 있는 이다영 선수예요.
이십삼 대 이십사. 자, 서브가 좋았는데요.
아하, 그렇죠.
마지막에 서브 범실 때문에 세트를 내주고 있는 수원 현대건설입니다.
네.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황연주. 지금은 터치의 범실인가요?
네.
다시 한번 가운데 쪽으로 한 번 더 주겠죠? 자, 블로킹 바운드가 됐습니다.
바운드 되고요.
반격편을 현대건설 그리고 오픈! 일어나지를 못했고요. 다시 한번 이 시간차.
하하.
확실히 김희진 선수가 아, 노련해졌어요.
노련해졌어요. 네.
점수 사 대 삼. 자, 백 비속공인데 지금 어려운 공격을 성공했죠?
하하.
이다영 서브. 고예림 쪽으로 잡고 있고요.
잘 안 빠졌어요?
낮은 볼, 반격후에 마야 선수가 하이볼,
터치아웃이죠?
하이볼 처리 득점. 아, 과연 수비 쪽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백목화 지금은 연결됩니다. 그리고 황연주 스파이크 득점!
허허.
연속 득점의 현대!
네.
칠 대 십일. 백목화의 서브. 자, 리시브 잘 되는 편이에요. 후위 공격 뜹니다.
허허. 오늘 마야 너무 좋아요.
아, 마야 선수의 컨디션이요. 정말 남자 선수가 때리는 것처럼 이 power와 탄력이 좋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천천히 그 명가의 모습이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대각선.
어, 수비 좋아요.
다시 한번 점프 토스. 탄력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런데 블로킹 득점 약간 떨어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로테이션이 어, 지난 일 세트에 좋았던 로테이션과 같아요.
아하! 네. 확실히 이 로테이션 효과를 보고 있는 현대건설이거든요.
네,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가운데 쪽으로 좀 커버가 잘 들어왔고요.
수비 좋아요.
강한 볼인데요. 자, 이번엔 김수진은 어떻습니까?
잘 봤죠?
확실히 노련해요.
네, 확실히 보는 눈이 좋고.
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워낙에 또 큰 경기를 많이 경험한, 네.
자, 지금 올라오는 과정에 더블 컨택을 지적당했는데요.
네.
고예림 서브 황연주인데요. 터치아웃을 만들면서 이십오 대 십으로 열 점 차이로 점수를 벌리면서 수원 현대건설이 세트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는 분위기가 좋아졌거든요.
그렇죠.
오른쪽 김희진입니다.
좋아요.
좋아지네요.
네, 확실히 또 이렇게 공격을 분산을 시켜야지만 상대 블로킹이 어렵기 때문에
황영진 서브. 지금 짧게 주는 서브였는데요.
네.
김희진 돌습니다.
아하하, 김희진 선수 오늘도 역시 라이트로 이동하면서 또 이 백어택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하하.
서브 득점이나 진배 없어요.
네, 지금은 이다영 선수가 이 정도 공은 무조건 살려야 돼요.
한 번 더 쓴 것이 말이죠. 서브 득점!
어, 서브 득점.
자, 본인의 미스를 만회라도 하듯이 공격이 보강됐습니다. 마야 서브.
그렇죠.
가운데 개인 시간차.
네, 지금
김희진! 김희진의 예리한 서브. 블로킹!
어, 잡았어요.
이건 커요!
네, 이거 굉장히 큰 점수이고요. 지금 전위에 마야와 양효진이 있습니다.
십육 대 십입니다. 지금 매치업은 현대건설의 득점이 좀 나올 수 있는 매치업이고요.
그렇죠?
언하이의 공격 들어왔어요. 다시 한번 이나연, 그리고 블로킹 뜹니다. 블로킹 맞고 바깥쪽으로.
아, 좋아요. 지금 양효진 쪽을 선택하기보다는 이다영 쪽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낫고요.
네, 매치업 싸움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다영, 마야의 공격,
어, 수비 좋아요.
이나연 세터, 언하이가 때리는데요. 페인트 득점
하하, 잘 처리했어요.
정지훈 선수입니다.
네.
기록만 봐도 이번 시즌 디그 부분 칠 위고요.
네.
수비 부분에서도 십 위를 달리고 있어요. 가운데로 세트 플레이 김희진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아, 시너지가 더 생길 겁니다. 좋은 리시브가 나왔습니다. 빠르게 쏴주는 볼.
높아요.
한번 반대편으로 찢어주나요? 이번엔 후위 공격인데요. 가로막기 득점에 막힙니다.
하하. <laughs> 언하이 앞에 양효진 있으면 언하이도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네, 감독이 중요했습니다. 서브 득점!
아!
다시 추격하고 있는 현대건설.
이 후반에 이렇게 실점을 내주면 다음 세트도 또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넉점 차이. 하지만 세트 포인트를 맞고 있습니다.
네타치예요.
네타치 범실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현대건설이 범실이 많아집니다.
<laughs> 네.
양효진 선수가 유니폼이 그물에 닿았다는 범실 지적을 받으면서 아, 두 팀의 이번 세트 결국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승리합니다.
네.
두 팀의 사 세트입니다. 초반 분위기가 중요해요. 오픈 받아올리는 박상미, 언하이의 공격인데요. 자, 마야가 쫓아가고요.
따라가야죠. 넘겨줘야 돼요.
자, 김연경이 삼 단 넘깁니다. 김희진 가운데, 그리고 같이 뜹니다. 백석공!
<laughs>
허를 찌르는군요.
그렇죠.
김주향 서브. 자, 리시브 흔들리는군요.
좋죠.
백목화 막혀요.
<laughs> 네, 오늘 양효진 선수 블로킹 득점에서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점수 오 대 육.
어, 서브 득점!
백목화 득점. 서브가 터지고 있습니다.
어, 서브!
연속 서브 득점.
네.
코트에 피는 꽃 백목화까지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이에요!
서브 득점이에요. 지금 한 세트에만 서브 삼 득점.
하하.
김수지의 서브. 아, 빈자리.
아, 네.
정다운 선수가 빗맞은 것이 오히려 득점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없습니다.
네, 십삼 대 구입니다. 강타 코트 안쪽.
인이에요. 네.
야, 지금도 굉장히 빨랐어요.
네.
네.
수비 좋아요.
자, 백 비속공이었는데요.
붙었죠?
붙었어요. 다시 한번 살립니다. 왼쪽 스파이크! 연속 득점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아하. 네. 이 분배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위력적인 서브. 자, 김주향 볼을 달래 때리고 있고요. 케이시가 뽑아줍니다.
아. 이 서브 좋아요.
김주향 서브.
잘 따라갔죠?
쫓아가죠. 김희진을 한 번 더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김희진 선수입니다.
아하.
쫓아가는 현대건설. 마야 코트 안쪽이에요.
아하. 네.
다시 한번 박상미
맞아요.
블로킹 득점이에요.
네.
자, 지금 천천히 추격하고 있고요.
그렇죠.
김주향 스파이크 살립니다.
잘, 잘 잡았어요.
김수지가 그대로 삼 단 넘기고요. 반대편은 현대건설 파고듭니다.
어, 살리나요?
아, 또 살려요. 김수지의 직선 수비가 좋았어요.
어, 김현지!
블로킹 성공.
<laughs>
김현지의 가로막기 득점.
그동안 디그가 굉장히 많이 안 좋은 팀이었는데 오늘은 디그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 정다운 서브. 경기를 끝냅니다. 어나이 선수가 마지막 득점을 챙겨주면서 화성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알토스 이번 시즌 십 승 오 패 승점 이십구 점으로 일 위 탈환 성공입니다.
네.